안녕하세요. 연의 편지 감독 김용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추석 연휴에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연의 편지에서 이솔이 역할을 맡게 된 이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의 편지에서 박동순 역할을 맡은 성우 김민주입니다.
네, 저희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작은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그 경품은 원작 책이고요. 네. <laughs> 저희가 감독님부터 작은 퀴즈를 하나씩 낼 건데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정답을 말씀하지 마시고 손을 들고 편지라고 외쳐주시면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맞추신 분은 카메라를 들고 내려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진 촬영 있을 거예요. 감독님부터.
일단 아무튼 영화를 다들 보셨으니까 영화에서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못에서 찾은 편지의 숫자 번호는 몇일까요? 네, 저기 안경 쓰신 분이 가장 먼저 말씀 주셔가지고 네, 아, 정답입니다.
제가 퀴즈 내겠습니다. 어, 캐릭터 중에 승규 기억하시나요? 승규는 나쁜 녀석이지만 정말 잘생겼죠? <laughs> 승규에게는 얼굴에 매력점이 있는데요. 왼쪽에 있을까요? 오른쪽에 있을까요? 네. 정답입니다. 아, 이제 오셨네요. 네.
어, 너무 다들 바로 맞추셔서 어, 저는 조금 어려운 거 하나 내겠습니다. 어, 소리가 옥상에서 중국집 정식을 먹는데요. 자장면과 함께 무엇을 먹었는지 아시는 분? 자, 정말 거의 오리만두랑 가지튀김이었습니다. 아유, 선물을 더 드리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볼게요.
네, 아, 오늘 이렇게 와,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그 메리골드의 꽃말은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 연휴 가족분들과 친구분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정말 저희 연의 편지 한국 애니메이션 정말 재밌다고 어, 이렇게 좀 많이 홍보해 주시면은 저희가 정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연의 편지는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정말 좋은 퀄리티의 정말 좋은 영화이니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의 친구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 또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추석 때 또 쉬실 때 또 이렇게 또 볼거리 많지만 또 이렇게 또 가슴 따뜻해지는 영화가 참 또 어, 이렇게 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가족들이랑 또 많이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오늘 저희 여기서 단체 사진 같이 촬영하고 네, 물러나겠습니다.
저희 혹시 핸드폰 플래시 해주시면은 되게 분위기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살짝 숙여만 주, 네.
저희 다 같이 인사하고 그러면 저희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